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C200 쿠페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 4월 19일 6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주영된 현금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어링리모콘과 헤드시프트 헤드 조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대기판입니다 대기판상 운행거리는 61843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슬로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주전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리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